크프스프 하이브, 에이치피에스피랑 하이브 이렇게 가지고 오셨습니다. 어, 유창희 본부장님부터 HPSP 어, 계속해서 좀 기대를 해봐도 될지 한 일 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뭐 짧게 말씀드린다면 이제 특허 소송에서 어쨌든 우위를 점치게 되었죠. 그러면 약간 이제 이 부분이 어, 에이치피에스피의 어떤 기업의 매력도를 좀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매출이 좀 안정적으로 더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물론 예스티 쪽으로 해서 완벽하게 승소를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예스티의 장비를 어, 다른 기업들이 쓰기가 좀 꺼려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다는 부분들 좀 감안하실 필요가 있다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고압수소 어닐링 장비에 대한 어떤 시장 독점 체계가 유지가 된다라면 어찌되었든 어, 이쪽에 대한 어떤 투자는 꾸준히 이루어질 수 있고 또 어, 에이치피, 이제 에이치비엠 쪽으로 간다라면 이쪽에 대한 어떤 투자가 더 확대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어떤 성장 모멘텀 가져갈 수 있고요. 끝으로 이제 최근에 이제 매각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아무래도 다른 기업 대비해서 주가가 조금 흔들림이 나올 때 아무래도 시장, 어, 주가 하락에 대해서 방어가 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한다라면 어, 지금 어, 저는 최근에 저점 삼만 이천 원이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한 번 정도는 분할 매수 해볼 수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단기 목표가는 한 사만 원 정도, 어, 지난 칠월 달 어, 가격대가 사만 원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.
네. 목표가 사만 원, 손절가 삼만 이천 원 말씀해 주셨고요. 이재규 본부장님의 하이브 일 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, 하이브. 제가 우리 딜사이트에서도 몇 차례 말씀드렸던 기업인데 어쨌든 지금 엔터 쪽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미국을, 중국을 규제한다라는 부분, 그러니까 뭐 관세에 대한 부분, 우리나라 시장에 대해서 피해를 줄 수 있는 부분과 살짝은 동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앨범 판매량이 작년부터 피크를, 피크 아웃 논란이 있으면서 고점 대비해서 앨범 판매량이 실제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다라고 해요. 근데 이 부분들이 최근에는 이제 저점대가 나오고 있고 앨범 판매량이 돌아서는 과, 과정에서 하이브 같은 경우는 다른 엔터사들과 좀 다르게 위버스라는 팬 플랫폼이 있거든요. 이 팬 플랫폼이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매출이 삼천억 정도가 나와요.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 내년엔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다른 엔터사들에 비해서 사업 구조가 좀 다각화가 되어 있다. 게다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 비티에스가 복귀한다라는, 복귀할 테니까 그에 따른 수익 창출도 좀 더 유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목표가는 이십사만 원, 손절가는 십칠만 오천 원 말씀드리겠습니다.
이십사만 원. 알겠습니다.